장애인문화복지신문 제512호 제3면 기사입니다. 경기도의회 정경자 의원 주도 경기도의회. 경기도교육청 한국장애인고용공단 장애인 고용협약 실무협의 첫 TF 회의 개최. 경기도의회 정경자 의원, 국민의힘의 제안으로 체결된 장애인 고용 확대 세차 업무협약, 마우, 이 본격적인 실행 단계에 들어섰다. 정경자 의원은 22일, 목, 경기도의회에서 경기도교육청, 한국장애인고용공단과 함께 장애인 고용 확대를 위한 첫 실무회의를 주재하고 협약 이행을 위한 추진협의체, TF, 가동을 공식화했다. 이번 실무회의는 2025년 12월 정경자 의원의 제안으로 체결된 새 자 업무협약 이후 정 의원이 직접 실무 논의를 조정 연결하며 마련한 첫 실행회의로 선언적 협약을 실제 정책으로 전환하는 출발점이라는 평가다. 특히 첫 회의인 만큼 과제별 실행력을 높이기 위해 최대한 많은 실무 부서가 참여하는 방식으로 진행됐다. 이날 회의에는 과제를 5개로 나누어 표준사업장 공공부문 연계 기반 장애인 고용 확대, 장애인 교원 공직 진출 지원 및 임용 준비체계 강화, 특수교육 대상자 현장 실습 인정 확대 및 진로 직업교육 강화, 시간선택제 임기제 활용을 통한 장애인 공직 진출 확대, 장애인 맞춤형 신규 직무 발굴 및 지속가능 고용체계 구축이라는 내용으로 실질적인 논의가 이루어졌다. 정경자 의원은 이번 실무협의는 협약 체결 이후 실행 동력을 잃지 않기 위해 가급적 빠른 시간 내에 현장에서 실제로 작동하는 구조를 만들기 위해 마련된 자리라며 장애인 고용은 의지만으로 되는 것이 아니라 직무 설계, 행정 구조, 현장 지원이 함께 맞물릴 때 가능하다고 밝혔다. 이어 그동안 장애인 연계 고용은 필요성에 비해 행정과 현장의 간극이 컸다며 이번 추진협의체를 통해 그 간극을 하나씩 좁혀가고 성과가 현장에서 확인될 때까지 도의회가 끝까지 책임지는 구조를 만들겠다고 강조했다. 정 의원은 또 이번 실무 논의는 끝이 아니라 시작이라며 장애인 고용이 문서 속 문장이 아니라 교육 현장과 일터에서 체감되는 변화로 이어지도록 지속적으로 점검하고 보완해 나가겠다고 덧붙였다. 박재용 의원. 2026 경기도 장애계 신년인사회 참석. 경기도의회 보건복지위원회 박재용 의원, 더불어민주당, 비례, 은 27일 경기도 경제과학진흥원 광교홀에서 열린 경기도 장애계 신년인사회에 참석해 새해 인사를 전했다. 이번 신년인사회는 다시 연대, 다시 신뢰를 주제로 열려 장애인 복지 예산과 정책을 둘러싼 현안을 함께 돌아보고 장애계의 연대 의지를 다지는 자리로 의미를 더했다. 이번 행사는 경기도 장애인복지단체연합회 회장 이영재 주최로 개최됐으며 도내 장애인복지단체 대표와 관계자, 장애인 당사자 등 장애계 주요 인사들이 참석해 새해의 방향과 과제를 공유하는 뜻깊은 시간을 가졌다. 이날 행사에는 경기도의회 보건복지위원회 김용성 의원, 더불어민주당, 광명사, 최만식 의원, 더불어민주당, 성남2을 비롯해 여성가족평생교육위원회 김재훈 의원, 국민의힘, 안양사, 그리고 김성중 경기도 행정1부지사도 함께해 자리를 빛냈다. 도의회와 집행부 주요 인사들이 참석함으로써 장애계와의 소통과 협력에 대한 공감대를 확인하는 의미 있는 시간이 됐다. 박재용 의원은 축사를 통해 지난 한 해는 결코 쉽지 않은 시간이었다며 특히 2026년도 경기도 복지 예산 편성 과정에서 장애인 복지사업 전반에 대한 삭감 우려가 제기되며 현장에서 적지 않은 불안과 부담이 있었을 것으로 생각한다고 말했다.
이어 장애인 당사자와 단체, 현장 종사자들이 예산 삭감이 곧 장애인의 일상과 권리의 후퇴로 이어질 수 있다는 점을 분명히 말씀하시며 정담회와 의견서 제출, 현장의 목소리 전달 등 다양한 방식으로 문제를 제기하고 연대해 주셨다며 이 같은 장애계의 연대가 경기도 복지의 방향을 다시 붙잡아 세우는 데 중요한 역할을 했다고 평가했다. 아울러 장애인 정책은 숫자나 항목만으로 판단할 수 있는 영역이 아니다라며 예산 한 줄의 삭감은 누군가에게는 돌봄의 공백이 되고 자립의 기회를 닫는 결과로 이어질 수 있다고 지적했다. 그러면서 지난해 장애계의 활동은 현장의 목소리가 정책과 예산 논의의 출발점이 되어야 한다는 사실을 다시 한 번 분명히 보여주었다고 덧붙였다. 박 의원은 보건복지위원회 위원으로서 그리고 장애인 정책을 함께 고민해온 한 사람으로서 장애인 복지 예산이 일방적으로 후퇴하지 않도록 끝까지 살피겠다며 현장의 의견이 제도와 예산에 실질적으로 반영될 수 있도록 지속적으로 노력하겠다고 밝혔다. 박재용 의원, 장애인 위생건강감정 케어 서비스 저변 확대 논의. 경기도의회 보건복지위원회 박재용 의원, 더불어민주당, 비례, 은 23일 경기도의회 중회의실에서 장애인의 위생건강 정서 영역을 아우르는 케어 서비스 저변 확대를 위한 정담회를 개최하고 지속 가능한 서비스 도입과 활성화 방안을 논의했다. 이번 정담회는 장애인 위생미용, 물리치료, 정서 문화 여가 등 다양한 케어 서비스를 단발성 봉사에 그치지 않고 제도와 사업으로 연계하기 위한 실질적인 방안을 모색하기 위해 마련됐다. 특히 경기도 장애인복지종합지원센터, 누림센터와 협력해 사업성 및 현장 적용 가능성을 중심으로 심도 있는 논의가 이루어졌다. 정담회에는 박재용 의원을 비롯해 누림센터 이정주 센터장과 실무진, 그리고 뷰티 물리치료 미술 디자인 여행 등 각 분야 케어 서비스 종사자들이 참석해 현장의 경험과 의견을 공유했다. 박재용 의원은 예산이 편성되지 않은 초기 단계에서는 각 분야 전문가들이 참여하는 시범 프로그램을 통해 장애인의 일상생활을 지원하고 이를 마중물 삼아 다양한 케어 서비스로 확장해 나갈 수 있을 것이라며 누림센터처럼 접근성과 인지도가 높은 공간에서 분야별 프로그램을 운영하고 성과와 사례를 축적해 향후 지원 사업으로 연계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강조했다. 이어 서비스 제공의 지속성과 제공자의 책임성이 함께 담보돼야 하며 이용자 역시 자연스럽게 서비스를 이용하고 경험을 공유할 수 있는 구조를 만들어가야 한다고 밝혔다. 이정주 누림센터장은 제안된 케어 서비스는 장애인에게 실질적으로 필요한 영역이라며 봉사 형태의 일회성 지원보다는 소액이라도 비용을 지불하는 유료 서비스 방식이 장애인 당사자와 서비스 제공자 모두에게 바람직한 방향이라고 말했다. 또한 지역사회 협력 지원 사업과 연계해 장소 제공 등 다양한 협력 방안을 긍정적으로 검토하겠다고 덧붙였다. 참석자들은 위생미용 관리, 물리치료 수요 확대, 미술 아로마를 활용한 정서 안정, 장애인 친화적 공간에서의 프라이빗 서비스 제공, 공익 포스터 영상 등을 통한 인식 개선과 홍보, 외부 활동이 어려운 장애인을 위한 맞춤형 여행 프로그램 등 다양한 아이디어를 제시했다. 특히 논의된 서비스들은 장애인의 삶의 질 향상에 기여할 수 있는 영역으로 평가됐으며 지속성을 확보하기 위해 장애인 기회소득 등 기존 바우처 제도를 활용한 유료 서비스 모델 도입 필요성에 대한 공감대도 형성됐다. 박재용 의원은 이번 정담회에서 나온 현장의 의견을 바탕으로 장애인 케어 서비스가 제도 안에서 안정적으로 자리 잡을 수 있도록 정책적 제도적 지원 방안을 지속적으로 검토해 나가겠다고 밝혔다.